아, 이거.
카메시키 가는 척하고 서버니 갈 거야. 아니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저격이 너무 많아.
알겠어. 오케이, 그렇게 가보죠.
지금 내려서 밀타 파워로 가.
예?
아이, 야, 이 개새끼야. 아니, 제발.
아니,
아니,
아니 개새끼야, 뛰라고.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아 진짜 저격이 너무 많아.
아니, 근데 진짜 족같아. 핑이라도 찍어주던가.
게임을 아니라 배그 경기는
진짜 핑은 서버니에 찍어놓고.
아니 씨발 우리 팀이 헷갈려.
그래. 아니, 핑은 서버니에 찍고 나서.
아니 밀타 파워로 가. 밀타 파워.
야, 이거 밀타워 갈 수 있어 근데?
밀타 바로. 아니, 존나 뭔데?
민규님 3개
아 근데 민규야 혹시 두통약 있어? 아 두통약.
두통약이요?
두통약.
두통약. 네, 형 두통 와 갑자기?
아 진짜 갑자기 나 소리를 너무 많이 질렀나봐. 두통약 있어? 아, 아니 너무 많이 웃어서 그런가?
아니, 저 진짜 죄송한데 이 사람 누가 뽑자 그랬죠?
아니 이거.
맛종욱이었나요?
아니 야! 아니 근데 성적은 나오잖아.
아, 성적 근데
아 좀 엉터리 같긴 해도 성적은 나오잖아. 그럼 된 거 아니야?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잖아.
근데 우리 잘했어.
아 막말로 나보다 게임 잘하는 애들 성적 나와?
깼다지 맛종욱발 아니에요?
근데 그 맛종욱 누가 키웠어?
<laughs> 본인이 키웠다고요?
나랑 대회 존나 많이 나갔어 걔. 그러면서 보고 배운 게 얼마나 많아 걔가 나한테 막말로.
아, 저 좀 태워주세요.
그니까 너는 내가 전담 마킹 해야겠다. 같이 털자 나랑 같이.
그게 아니라 혼자 있기 무서운 거겠지.
아야야야야. 너 지켜준다 해도 얘는 그냥.
알았어, 알았어. 가서 죽일게요.
야 민규야 뚝배기 없어?
뚝배기 여 안에 있어요. 그 왼쪽.
가 너꺼. 아 그냥 너 꺼줘 그거.
예?
너 꺼줘.
예?
아, 이렇게 돌아가고
어디 있는데
아, 저
있습니다.
뚝배기?
이 사람.
저거 너 꺼줘
아, 이 사람
저도
그냥.
또라이.
맞을게요.
아, 이 사람 또라이예요, 진짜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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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민규야 가자.
아, 옆에 아니 난 뚝배기 없냐? 난 뚝배기 안 끼냐고.
빨리 와 빨리 와. 와 그냥 와.
아이 뭐 개새끼야 이거.
이거나 많아 어차피.
쏠까요?
아 진짜. 아 이번에는 팀을 잃었네 이 새끼들 그냥.
아니 저기요.
아니 죽으면 안 돼. 아.
선생님 잘못했어.
아 진짜.
실수로 F 눌렀어요. 오!
아니 너 뭐하냐 근데 진짜로.
어이 씨발 니가 사람이야.
아니.
아니 씨. 아니
아니 저격을 팀을 이뤄서 하네 이 새끼들 이제.
수진이 오늘 스쿼드.
아니 저격을 팀을 이뤄서 해 이제. 아니 방금 뽕비트 쐈어 나한테. 아니 저격을 팀을 이뤄서 한다니까 진짜로.
아니 근데 선생님 딱 말하세요.
응?
그냥 우리랑 스쿼드 하고 싶죠. <laughs>
아니 자꾸 미스트 뿌리지 말고.
아니 진짜. 나 이 형 의심돼서 나무위키에 이 형 프로였나 쳐보는 중.
아!
야, 죽은 거야?
아니, 아 저기요 스승님.
아니지.
아니
대통령님 4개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할 말이 있는 게 너가 나무위키 쳐가지고 어그로 끌었잖아.
진짜. 아니 뭐게? 아니 아까 제 말 잘 안 들린다며요. 아니 씨발.
어떻게 해야 될지. 아 저격이 너무 많아 진짜로.
아니 근데 저격이 아니
아니 아 씨발.
아예 알겠어.
아니 진짜로. 아니 근데 저격이 너무 빡세. 아니 게임을 못하겠어 진짜로.
존나 웃기. 지금 레디해. 아니 근데 저희 도대체 뭘 가르쳐?
그날 때마다 시끄러움만 있어도.
아니 근데 왜
아니 그러면 일단은 아니 일단 누룽지탕 시켜봐.
말과 행동이 달라요? 예. 아 씨발.
아 진짜로. 아니.
감사합니다.
시켜줄게.
대하다 추리야.
나는 너 뭐 먹을 거야?
아 짜장 먹을까?
화면 오픈한다. 제대로 가자. 아니 진짜로. 야 연기 좋았다. 이렇게 다 모아가지고 프로게임 한 다음에 바로 돌려버리는 연기.
씨발.
대희야, 나 웨이포 찍어놨다.
오비행용 시간이 더 긴 것
아
와.
같은데.
잠깐만 모여봐. 잠깐만. 아니 잠깐만 긴급회의 잠깐만.
잠깐만. 긴급해.
오케이.
안 들렸겠지?
안 들렸겠지.
아 절대 안 들려 이거. 지금 내려! 1번으로 고.
1번으로. 씨발. 아니 선생님.
우리 목적지 리포브카.
아 이거 뭐 펀팅 걸려있나요?
아 리포브카.
리퍼브카.
어.
우리 목적지 리퍼브카.
야 이제 방송 재미는 다 챙겼으니까 이제 진짜. 아 진짜로.
노린 거죠, 노린 거죠.
아 진짜 웃지 말고 진짜로.
와, 근데 진짜 재밌었다.
아 웃지마.
진짜 나 이거 이번에 집중해서 우리 대희 체면 살려주자, 민규야.
정색할게요. 아 오케이, 나 정색하고 갈게요.
오케이, 나 정색할게.
라면 땅오리님.
이거 봐. 무조건 양쪽 다리 검문 있을 거거든.
예.
이거 저격이 무조건 검문할 거야.
예예.
그래서 우리는 보트를 타고 갈 거고. 그럼 상대가 보트를 타고 가는 줄 알고 이제 보트 쪽으로 저격을 하겠지?
오. 예.
그 사이에 우린 다리를 건널 거야.
1초가 중요한 싸움이구나.
그치. 이거는 진짜, 이거는 방송 delay를 이용해서 저격들의 이 혼돈을 주는 거지.
오. 아 이게 저도 솔직히 말해서 스승님에게 믿음이 안 가요.
이게 나는 그러니까 날 믿지 마.
그래서
나 믿지 말고 딱 느낌 가는 대로 해.
안 믿을게.
둘도.
예, 알겠습니다.
둘 다 내가 딱 말했을 때 그냥 그 말 믿지 마. 느낌 가는 대로 해. 무조건.
알겠습니다.
이게 스승님 저희 대회랑 무슨 도움이 되죠? 아니 예?
시켰어? 누룽지탕.
<laughs> 아 씨발.
시켰어?
아니 비행기 내렸잖아요. 못 시켰어요.
아 씨발 사기 떨어져.
시킬게요 지금. 아 저 시키고 있을게요.
아 진짜.
아 간짜장 먹을게요. 랜디 형은?
저도요.
간짜장 2개.
예.
탕수육 한.
아 그럼 나 누룽지탕 안 먹지.
왜요?
아니 같이 먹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그럼
아니 누룽지탕 같이 먹는 거 아니야?
아, 이 새끼 존나 까다롭네 진짜로.
아니 그럼 뭐 드시게요?
아니 혼자 먹으면 맛없어 누룽지탕은. 근데 진짜.
저 누룽지탕 먹기 싫어요.
저도 그냥 아까 그냥 먹고 싶다고 한 거예요.
나 먹기 아니
그럼 둘이 간짜장 먹고 나 군만두 먹을게 그러면.
뭐야? 아 누룽지탕 노나 먹어 그러면.
그러니까 또 먹는 걸로 막 괜히 이렇게 막 통제하기 싫으니까. 그럼 나도 간짜장. 오케이.
아니 씨발.
간짜장 3개 시켜.
아 누룽지탕에 간.
아니 뭐 우리 회사 사장님보다
아니야, 간짜장 3개 시켜.
아니
심해.
간짜장 3개.
노나 먹자, 노나 먹자. 셋 다 시키고 노나 먹어.
아니야, 간짜장 시켜.
먹지마 그냥 씨발. 먹지마.
아니, 진짜로 간짜장 시켜. 장난치는 게 아니야.
간짜장 3개 한다.
어.
탕수육 하나.
와, 맛있겠다.
짬뽕 국물 서비스 주세요.
간짜장 3개 시켰어?
예.
오케이.
군만두도 시켜요?
아니 군만두는 시키지 마.
예?
잠깐만요, 민규씨.
예. 아.
괜찮아요,
아니 간짜장 먹을 거야.
괜찮아요?
민규씨?
아, 간짜장 먹을 거야.
누룽지탕?
간짜장.
누룽지탕?
간짜장.
그럼 그냥 쳐 먹어. 가자 시켜.
야, 군만두는 근데
노숙자 팡팡님 10개 감사합니다. 진짜 간짜장 시키는 거 보고 고기 다.
아, 시키지 마, 시키지 마.
아, 좀 뭐.
와, 이 새끼.
아, 진짜 죄송한데.
와, 이 새끼.
깨박이님 3개 감사합니다.
아니.
민규야 배그 죽고 나서 나 누룽지탕 먹으면 안 한다고 이럴 것 같다.
아, 진짜 메뉴 너무 까다로우시네요. 진짜 뭐, 아니, 그냥 누룽지탕도 시킬게요. 그냥 남기세요, 그냥.
아니 진짜 시켜.
누룽지탕 한다?
아니 간짜장 시키라고. 간짜장 먹는다고.
야, 이 씨발 새끼야. <laughs> 너 어떡하라고.
아니, 간짜장 시켜.
나보고 어떡하라고 도대체.
간짜장 시켜, 간짜장. 야, 이번 판 왔다.
와, 이렇게 오래 산 거 처음이다.
이번 판 왔답니다. 이번 판 치킨이다, 치킨.
잠깐만, 랜딩 잠깐 와봐. 형 잠깐만 와봐. 형 잡아 내려봐. 자, 제 뒤에 본다.
<laughs>
아, 자.
어디 어디? 씨발 뭐야, 진짜 왔어.
야, 진짜 아직도 저격을 한다고?
아, 진짜 저격이야, 저격, 저격, 요정 저격.
앞에 싸우잖아. 실전이야. 여기 내 핑 하나 더.
죽은 애다, 시체. 스승님.
내 핑. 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
제가 살려드릴게요, 스승님.
형, 왼쪽으로 돌아. 쭉 돌아. 해안가 쭉 돌아. 그렇지.
왼쪽으로 잘 돌았습니다.
그래.
저 능선 왼쪽에 둘입니다.
나이스, 스승님.
오른쪽으로 푸시가. 민규 따라와. 여기 뒤로 뺐다 하나.
하나 뒤로 뺐대요. 우리 쏜다.
그 뒤로 뺀 거 죽었습니다, 스승님.
우리 쏜다, 우리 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여기 내 핑 싸운다.
예, 싸운대요. 저는 뒷각 볼게요.
왼쪽 각 있다. 왼쪽 다시 온다.
저 집에 있어요.
한 팀 끝났고 여기 내 핑 싸운다. 저거 라스트 둘. 저 가자. 지금 가자. 싸움 방금 끝났다.
밀러 가자, 밀러 가자.
얘네 정비해야 돼. 빨리 가. 다 던져 다. 어야 씨발 새끼 핵이다.
여기 있다, 오른쪽 나무.
그거 나무 기절이야. 핵기절.
해컷. 저기 있다, 나무 뒤, 나무 뒤. 와우! 와우! 선생님! 와우!
저격 없으니까 빡 되잖아. 아 진짜로.
와!
와.
밖으로 이거 좀 놔둬.
아니 근데.
나이스!